의원님, 아까 이제 18대 총선 출마하셔 선거운동 과정에서 이제 더 이상 출마하지 않겠다라는 <coughs> 그런 마음을 가지셨다고 말씀 주셨는데, 12년도에 경남지사 보궐선거에 출마하시게 되지 않습니까? 이때는 그러면은 완전히 자의로 출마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나중에 또 설명, 예, 그때, 예,
<laughs> 그래서 여튼 그때 출마하신 거를 마지막으로 현실 정치는 매듭을 지신 것 같은데요.
예.
정치활동 현실 정치 마감하시는 그 부분 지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교과에는 마감하고요?
아, 교과에 조금 남았나요? 저는
예, 아마, 뭐, 조금만 많이 남았는데.
죄송합니다. 저는 아까 그렇게 매듭 지신 줄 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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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질문 다시 드리고요. 교과위 아까 말씀 못 하신 거 계속 이어서 더 말씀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그게 포괄적으로는 국가가 대학 교육을 책임진다 하는 것이고, 이제 입법 목표는 고등교육법에 그것을 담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18대. 네. 네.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하냐면은 이제 등록금 없는 사회 만들기 운동, 그리고 대학 평준화, 그리고 교육자치, 예?
네. 네.
세 개를 묶어 가지고 이 무상교육으로 이끌어 가도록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등록금 없는 사회 만들기 운동을 해야 국민들이 금방 이해하고 지지의 폭을 넓힐 수 있다고 보고 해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등록금 없는 건데 이것도 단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1단계로 반값 등록금 없는데 대학 등록금이 한꺼번에 없애야 한다는 건 불가능한 것이고 오히려 비현실적이 되는 거거든요.
네. 반값. 네.
그래서 반값 등록금 운동을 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한 몇 년간 반값 등록 운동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확산되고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 진원지가 권영길
네.
민주노동당이었습니다.
네.
민주노동당이고 권영길 의원실이죠. 물론 여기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민주노총이라든지 참교육학부모회라든지 또 여러 교육단체들이 이렇게 함께 한 것이죠.
네.
혹은 그리고 대학 총학생회 특히, 왜냐하면 제가 각 대학, 전국 각 대학을 거의 뭐 각 지역별 빠짐없이 다니면서 등록금 없는 사회를 만들자.
대학생 여러분 등록금 안 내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자는 강연을 했거든. 그래서 대학 총학들이 앞장서가지고 반값 등록금 없이 무상교육을 펴서 실제로 각 여러 대학이 반값 등록금을 실시한 대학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랬죠. 예, 예.
예. 그렇게 펴갖고 이 대학 평준화라는 거는 왜 무상교육하고 연결이 되냐면은 지난번에 국민성 21대도 말씀드렸는데 서울대 폐지가 아니라 저 국공립대학의 모든 국공립대학의 서울대화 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그래서 평준화인데 이 평준화가 되려면은 우선 가장 시급한 게 예산의 문제라든지 이런 걸 국가가 이렇게 책임져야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해야 이 무상교육도 실시될 수 있고 무상교육이 실시돼야 또 반대로 이렇게 된다고 해서 서울대 폐지 평준화 운동 편인데 제일 그러면 기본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나라 국가 대학 예산이 서울대가 거의 서울대 위주였어요.
예.
이게 잘못된 거다.
예, 예.
지방대학 육성 노래처럼 부르면서 돈은 취급 안 하고 되느냐.
네. 네.
그래서 이 지방대 육성은 대학 교육 예산의 서울대 위주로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서울대 의 전 국립대학의 서울대화 이렇게 했습니다. 교육자치도 교육청은 대학 교육하고 연결되는 건 아니지만은 각 말하면 교육자치가 이루어져야만이 지방대학이 육성될 수 있고 지방대학이 육성되어야 이게 전체적으로 대학 평준화가 이루어진다는 차원에서 교육청과 이렇게 연계를 많이 맺었죠. 특히 진보 교육감들하고 일상적으로 호흡을 일치시켰습니다. 진보 교육감들하고 무상교육, 무상급식 운동했습니다.
네.
무상급식은 이 등록금과는 다른 차원이지만은 이 무상급식을 펴서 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 교육감 된 분이 있었는데 그 후보 때 권정호 교육감이라고 후보 때 무상급식을 대표 공약으로 내걸게 하고
네. 예.
그리고 교육감이 된 다음에 실제로 실시하도록 이렇게 하고, 근데 제가 국정감사 때 교육부 장관이 있고 여러 의원들 있는 속에서 그 부분을 지지하거든요.
음, 네. 네.
무상급식을 대표 공약으로 내걸었는데 잘 되고 있느냐. 뭐 그러면은 이제 애로사항을 이야기할 거면 예산의 문제.
네, 네.
그렇게 시작이 돼가지고 전국적으로 무상급식 운동이 각 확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아.
교육감들하고 교육자치에 대해서 제가 호흡을 일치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무상급식도 언급을 합니다.
그 경남 경우에는 조례 제정 없이 교육청 차원에서 그렇게 했던 경우인가요?
처음에는 공약했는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예산이, 왜냐하면 예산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뭐, 무상급식이 이제 우리 농산물 사들임으로써 학생들의 건강의 질도, 건강도 높이 향상시키고, 농민도 돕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은 우선 정부가, 정부라는 이야기는 지방교부금이 늘어나야 되고 이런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국정감사장에서 지적하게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답을 받아내는 거거든요.
예.
교육부 장관, 이 무상급식이라는 것이 단순히
교육청의 의지만 갖고는 될 수 없다.
될 수 없다.
중앙정부, 지방정부, 뭐 필요하면 조례 제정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하다라는 걸 드러나게 하시는 거군요.
예. 그래서 이제 국정감사장에서 그게 이제 보도도 되고 그렇게 이제 경상남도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경기도까지 오면서 이 무상급식화가 이렇게 된 거죠.
아,
김상곤 교육감이 보궐선거에 나오면서 대표 공약으로 내건 게 무상급식이었거든.
경기도 나오실 때, 예.
예, 경기도. 예, 예.
아, 그러셨군요.
그리고 서울시로 와가지고, 예, 오세훈 시장이 이제 그 주민투표 붙이면서 결국 하게 되는 역효과를 만든 거죠.
예. 음,
예, 어쨌든
아, 그런 과정이었군요. 예.
그렇게 그 대학 등록 없는 사회 만들기, 대학 평준화, 교육자치 운동을 배워서 무상 교육의 개념이 점점 이렇게 좀 이렇게 확산이 되어 갔습니다.
음, 네.
이제 구체적으로 그렇다면은 아까 구체적 목표는 입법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고등교육법에 담아야 되거든요.
네.
권영길 의원의 교과의 사면 활동은 그것 때문에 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실제적으로 한 줄로 근데 한 줄로지만은 그 한 줄을 위해서 사면을 이렇게 사면을 <laughs> 바쳤죠.
거기에 전념하셨군요. 예. 네.
구체적으로 이제 그 등록금이 없는 그 등록금은 이제 등록금 액수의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등록금이 바로 있더라도 상한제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네. 상한제.
예, 상한제.
예, 예, 예.
그리고 등록금 액수를 책정하는데 이때까지는 대학 당국의 마음대로 이렇게 했거든요.
맞아요. 예.
그 대학 당국의 마음대로가 아니라 조직원, 학생, 관계 전문가 이 3자가 등록금 액수를 정하도록 하는 거. 그래서 등록금 심의위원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등록금 상한제, 그리고 전국에는 등록금이 없는 것, 이 세 개를 담아야겠다 이렇게 해서 교육법에 고등교육 재정 확충의 조항인데요.
네. 네. 네.
고등교육법 제7조 2항으로 담자 이렇게 해갖고 교육부는 5년마다 고등교육 재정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반영하여 재정지원 투자의 방향과 기준을 포함하는 연도별 지원계획을 수립하여 국민회의에 보고한 후 국회에 제출.
네.
그래서 당초에 이 문구를 저는 간단 명료하게 국가는 고등교육을 책임진다.
예. 예.
OECD 평균 액수로 1차 연도 OECD 평균 액과 같이 한다.
예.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법안심사소위하면 정부 관계부처가 참석하거든요.
예. 네.
저 동의를 다 이렇게 해야 그게 본회의로 넘어가요.
음.
근데 이제 교과부에서 법에 OECD 평균이라고 들어가는 거는 좀 안 맞다.
예, 예.
그런데 사실은 OECD 평균이 문제된 거죠. 그렇죠? OECD 평균 이런 거 받아내면은 국가가 우리 대학교육 등록금 책임진다 하고 OECD 평균이라고 그러면 거의 등록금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질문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가지고 굉장한 실랭이를 하게 되죠.
네.
근데 그때 한나라당은 그 이명박 정부는 뭘 하냐면 대학 장학금 매다 비중을 줬어요.
예.
응? 저기 뭐죠? 그 장학금이 아니고 대출, 학자금 대출, 거기에도 비중을 줬어요.
대출이요? 예, 학자금 대출. 예, 예, 예. 음,
그건 제가 결사 반대했습니다.
예.
반대한 사람은 말하면 거기서 권영길밖에 없었거든요.
어,
근데 결사적으로 반대하니까 한나라당 이게, 한나라당 이게 아니라 한나라당이 죽을 지경인 겁니다.
예.
이명박 정부가 제일 국민들 앞에서 학자금 대출 제도 가지고 우리가 등록금 문제 해결했다고 해야 되는데 이게 제동이 걸리니까, 그걸 왜 저는 반대했냐.
음, 네, 네.
우선 이게 등록금 문제 해결인 것 같지만은 대학생들을 절대 다수의 대학생들을 오히려 신용불량자로 만든다. 대출, 그럼 받고 그 못 갚아가지고 신용불량자 되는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안 된다. 해서 반대를 해서, 그래서 한나라당이 그러면은 그거 조금 안 하고 동의하고 대신에 뭘 받아야 되느냐, 한 게 이 등록, 아까 이야기한 5년마다 고등교육 재정계획을 세워서 하고 국회에 보고하도록 하는 것, 이거였습니다.
음, 음, 네. 예.
핵심 요지는 국가가 대학 말하면 재정을 책임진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이 한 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럼요.
그런데 그 이후에 이게 유명무실화가 되어버렸어요.
조항에는 들어갔습니까?
조항에는 들어가 있는데 반드시 말하면 이거 하려면은 살아있게 하려면은 그 후에 국회에서 따져야 되거든요.
아, 네.
재정계획 세웠냐?
예, 예. 그렇죠.
세우더라는데 왜 안 세웠냐?
음,
그러면 해마다, 즉 2023년에는 예를 들어서 40% 부담한다 그러면은 25년에는 얼마 부담할 거냐? 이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밟아 나가도록 하는 게 국회의 책무고 그게 해야 되는데, 이게 그 이후에 그냥 아무도 관심이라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이걸 밟아 나가지를 못해서 지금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법이 되었습니다.
아, 예.
정말 안타까운 거죠. 어쨌든 이 되었고 그런 개념들이
음,
그 다 담겨 있고, 심지어는 제가 그랬거든요. 그때 교과부 차관에게 법 조항에는 담지 못하지만은
네.
무상교육 개념을 수용한 것이다.
음.
핵심적으로는 단계적 단계를 밟아야 되겠지만은 국가가 대학 교육을 책임진다.
그렇죠.
즉 등록금 없는 나라를 만든다 하는 것이 이 법의 지향점이고 이게 뜻이다 하는 것을 동의하느냐? 동의한다고 그랬습니다. 그거는 의사록에는 다 담아있는 거거든요.
예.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조항에는 담지 않지만은 이 그 정신을 살린 것이다 하는 것을 그게 분명히 국회의 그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근데 되지를 못했고 등록금 심의위원회는 각 대학별로 이렇게 되는 데가 이렇게 좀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등록금 상한제도 이렇게 거의 됐었고요.
네.
예.
예.
이때 등록금 그 할 때 사실은 이렇게 나는 그때 드림팀이라고 그랬는데 권영길, 예, 안민석, 이종걸.
네. 아,
안민석, 이종걸은 민주당이잖아요.
민주당이고, 예, 예.
거기다가 애매모호하게 어떨 때는 보태고 안 보태고 하는 이상민,
이상민 민주당 의원이요.
그때 그 국민의힘 이상민, 그 다음에 김부겸은 그 후에 위원장도 하고, 이제 김부겸 뭐 이렇게 하고, 김진표가 교과위원인데, 김진표 의원은, 뭐, <laughs> 동조가 좀 되게 좀, 뭐, 표면적으로 완강한 반대는 아니지만은, 내심적 말하면은, 이 동의가 반대여서 좀 소극적 자세를 취했죠.
지금 국민의힘으로 간, 예. 예.
그렇긴 하지만은 이게 법정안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예, 경남도지사 아까 그
아, 예. 그러면 교과의 활동에 주력하셨던 부분은 여기까지 이렇게 듣는 걸로 하고요.
교과에 그보다 그거와 함께 이제 또 교육 부분이 교육과학기술이잖아요.
예. 네. 교육, 과학, 기술.
사실은 과학기술도 중요하잖아요.
네.
과학기술에서는 그 핵심적인 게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연구기관의 R&D 예산이 쟁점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산. 네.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 연구기관의 독립재산제라는 걸 만듭니다. 어? 화학연구소는 화학연구소, 또 무슨 생약연구소는 생약연구소, 뭐 이렇게 수많은 연구소가 있잖아.
네.
이 연구소가 너희 먹고 살 거, 너희가 좀 벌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살아라 하는 독립재산제예요. 아무도 그 문제를 지적 안 하고 그게 합리적 방안이라고 해가지고 이명박 정권이 내걸었던 거예요. 우리나라가 과학기술로 먹고 살아야 된다. 맞다. 실제적으로 그러한데, 그러면은 이 연구, 이 저기 결과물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그냥 나오는 거냐. 수십 년 가서, 하나가 이렇게 나올까 말까 하는 거다.
그렇죠. 예.
오늘날 인터넷 세상이 꽤 있지만 이것이, 그냥 하나로 나오는 거냐. 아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연구원들이, 대덕단지에 있는 연구소 연구원들이, 홍릉에 있는 연구소 연구원들이 자율적인 연구를 하도록 해야 된다. 지원은 하되 간섭하지 말라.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싸워서 연구소가 그래도 조금 숨통이 트이게 이렇게 하도록 만들었는데, 결국 계속 가지고 그 연구소들이 제 기능을 지금 발휘를 못하고 있고, 마침내 그 연구비마저 삭감하는 이런 상황까지 이르렀죠.
네. 예, 잘 알겠습니다.